솔빛중학교 학부모님 안녕하십니까? 뉴파인 동탄 특목관 박종구 원장입니다. 유월 정식 오픈에 앞서 이렇게 만나 뵙고 인사드리게 되어 반갑습니다. 저희 뉴파인 학원은 학생 한 명 한 명을 성장시킨다는 교육 철학을 바탕으로 서초, 강남 최상위권 학생들의 많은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어, 이런 성공 경험을 바탕으로 동탄 학생들의 성장을 이끄는 든든한 지원자가 되도록 많은 연구와 소통을 앞으로 꾸준히 해나가겠습니다. 지켜봐 주시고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솔빛중학교의 작년 이 학년 일 학기 기말고사 기출시험지를 분석해보고 솔빛중학교 기말고사 대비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들어가기에 앞서 동탄 지역에서 중학교 내신이 가지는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중학교 내신 중요성에 대해서는 여러 의견이 있긴 합니다. 수많은 학생들을 성장시켜온 전문가적 입장에서 정확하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중학교 내신은 매우 중요합니다. 두 가지 측면에서 말씀드릴 수 있는데, 첫 번째로는 모두 아시다시피 명문고 진학의 필수 요건입니다. 올해부터 바뀐 교과활동 산출 점수 계산 방식을 역산을 해보면 어, 아마 세마고의 경우에는 중학교 내신 평균이 최소 구십칠 점 이상은 되어야 합니다. 동탄 지역에서 선택할 수 있는 고등학교 옵션을 최대한 많이 확보하기 위해서는 높은 중학교 내신 점수가 필수입니다. 두 번째로 중학교 내신은 학생의 학습 태도와 비례합니다. 고등학교 내신은 중학교에 비해 난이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세마호 같은 명문 고등학교의 어려운 내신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머리가 좋다든지 반복적이고 심층적인 학습으로 심화 문제 해결 능력을 키워야 합니다. 후자의 경우에는 집중력이 있는 학습 태도가 절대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저희 뉴파인 학원에서는 서울 강남의 최상위권 고등학생이 한 삼백 명 이상 재원 중입니다. 이들의 중학교 내신 성적을 추적해보면 대부분이 중학교 전교권 출신입니다. 중학교보다 월등히 성적이 상승한 경우는 머리가 매우 좋은 일부 학생뿐입니다. 그래서 우리 학생들 수학머리를 스스로 판단하실 때 영재형이 아니라면 중학교 때 길러놓은 학습 태도가 고등학교 내신에 더 나아가 수능 점수에 절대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감히 자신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최상위권 학생들의 학습 이력에 대한 정밀한 분석은 추후 추가적인 설명회 또는 세미나를 통해서 말씀드릴 기회를 갖겠습니다. 결론은 중학교 내신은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작년 세마고 화성고 커트라인을 기준으로 저희가 계산을 해보니 올해 세마고는 전과목 평균 구십칠 점, 그리고 화성고는 구십구 점 이상은 받아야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평균이 이 정도면 수학은 반드시 백 점을 맞아야 합니다. 오늘은 솔빛중학교 작년 이 학년 일 학기 기말고사 기출 시험지를 분석해보고 대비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시험 시간은 사십오 분, 그리고 시험 문항은 스물두 문항인데 서술식이 이 문항이 포함돼서 네 문제입니다. 그래서 사실상 스물네 문제이고요. 평이한 문제수입니다. 하지만 시험 범위가 착하지 않습니다. 전범위입니다. 이 학년 일 학기 전범위가 시험 범위이기 때문에 일단 난이도를 떠나서 공부량이 늘어날 수밖에 없고 처음 시험을 준비한 학생들에게는 상당한 부담감이 있습니다. 그래도 단원별 문항수를 살펴보면 최근에 배운 일 차 함수 그리고 일 차 방정식 단원의 비중이 좀 큰 편이고, 그리고 난이도가 시중문제집 센 수학 난이도를 넘어가지 않습니다. 이는 전범위에 따른 학생들의 부담감을 덜어주고자 하는 출제 선생님의 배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따라서 정리해보면 시험 범위는 크지만 난이도가 낮아서 충분히 해볼 만한 시험이라고 생각합니다. 해당 학기의 수학 성취도를 보면 평균 팔십일 점 이에서 A 비율은 사십이 점 오 퍼센트입니다. 비록 수행평가가 합산된 점수이긴 하지만 평균 점수로 보나 A 비율로 보나 충분히 할만한 시험이었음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우리 학생들은 당연히 백 점을 맞아야겠죠? 문항들을 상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솔빛중학교 이 학년 수학시험지의 첫 번째 특징은 보시다시피 각 문항당 난이도가 센 수준을 넘어가지 않습니다. 다만 시험 범위가 크기 때문에 학습 부담이 있어서 효율적인 내신 준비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 특징은 난이도 높은 문항 대부분이 교과서 문제를 변형하였고 창의 서술 문항들입니다. 교과서 개념을 정확하게 알고 응용, 서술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하고 반드시 대비가 필요한 부분입니다. 교과서 문제라고 가볍게 생각하고 준비를 소홀히 한다면 감점 요인들이 있다는 점을 명심해야 됩니다. 풀이 시간, 그리고 난이도, 교과서 연계, 이 세 가지를 다 합쳐보면 솔빛중학교 이 학년 수학은 전략적으로 접근하고 대비하면 백 점이 충분히 가능한 시험입니다. 이건 저희가 유사 문항들을 찾아보았습니다. 교과서에 있는 문항들 대부분은, 어, 변형돼서 출제됩니다.
교과서에 나오는 창의 유형 문항으로서 수학적으로 어렵지 않은 문제이긴 합니다. 구장산술이라는 생소한 용어를 접하면 어린 학생들은 대부분 당황합니다. 그래서 교과서 내의 창의 유형 문항의 변형도 꼼꼼히 대비해야지 이런 문제들을 풀 수 있습니다. 이건 저희가 배점 높은 문제들 위주로 시중 문제집과 유사한 문항들을 찾아보았습니다. 모두 센비 수준을 크게 넘어서지 않습니다. 솔빛중학교 이 학년 수학시험 특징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전범위 시험으로서 학생들의 학습 부담이 큰 편이나 센 난이도 수준을 크게 벗어나지 않고, 그리고 교과서 연계 비율이 높고 서술형이 출제되었습니다. 따라서 주요 개념을 충분히 공부하고 학습한다면, 그리고 변형문항, 응용문항까지를 대비를 한다면 백 점은 충분히 가능한 시험입니다. 핵심은 전범위에 대한 학습을 얼마나 꼼꼼하게 하느냐입니다. 이런 특징을 바탕으로 저희 뉴파인 동탄 특목고는 다음과 같은 솔루션을 제시합니다. 저희는 학생들에게 시험 대비 교재로 블랙라벨 같은 난이도 높은 문제집을 많이 풀리는 게 유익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학교 난이도에 맞는 필수 유형과 심화 문제들을 반복 학습시켜서 학생들이 일단 틀리지 않아야 하는 문제들을 절대로 틀리지 않도록 만드는 게 저희의 첫 번째 목표입니다. 따라서 저희는 셔플, 즉 무작위 테스트라는 시스템을 사용해서 학생들이 풀었던 문제들을 무작위로 섞고 반복시킴으로써 빠른 시간 안에 완성도를 높입니다. 두 번째로 창의서술형을 포함한 선별된 교과서 변형 심화 문항과 그리고 심화 유사 문항들을 충분히 공부시킴으로써 난이도가 다소 높아지더라도 학생들이 대응시킬 수 있도록 합니다. 학생들 스스로 문제를 변형하면서 연습하는 것은 처음 시험 대비하는 학생들에게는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저희 뉴파인이 교과서를 상세히 분석하고 변형 문제를 잘 뽑아서 충분히 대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많은 범위를 공부하다 보면 모든 범위의 문제들을 학습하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교과서와 내신 대비 교재를 풀면서 시간이 오래 걸리거나 틀린 문제들만 집중 편집해서 집중해서 학습할 수 있도록 학생별 오답 집중 관리 프로그램을 시행합니다. 안다고 착각해서 놓칠 수 있는 문제들을 촘촘하게 메워갈 수 있도록 해야 되고요. 개별 학생, 학생마다 오답 노트를 만들어서 한번 틀린 문항은 다시 틀리지 않도록 함으로써 완성도를 극대화합니다.
저희 뉴파인 동탄 특목고는 내신 대비 솔루션과 함께 학생별 학습관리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중위권 학생은 상담과 스케줄 조정을 통해서 충분한 공부 시간을 만들어주고 저를 비롯한 담임 선생님들의 책임하에 학습관리를 받습니다. 학원만 왔다 갔다 하고 성적도 오르지 않고 학생도 공부를 재미없어 하는 경험을 어머님들도 한 번씩 해보셨을 거예요. 저희 뉴파인 동탄 특목고는 그동안 수많은 학생들을 성장시켜온 노하우를 바탕으로 중위권 학생들도 재미있게 그리고 많이 공부할 수 있도록 성장시켜 보겠습니다. 항상 일 퍼센트가 부족해 최상위권으로 올라가지 못하는 상위권 학생들을 위한 약점 극복 프로그램도 운영합니다. 그동안 많은 학-, 상위권 학생들을 성장시켜온 저와 선생님들이 직접 학생들을 만나보면서 학생들이 보완해야 할 부분들을 원포인트로 잡아내겠습니다. 학습관리를 받는 학생들과 주고받는 대화의 일부입니다. 시간대를 보시면 새벽 두 시가 넘어갑니다. 어머님들은 보시기에 학생들이 불쌍하다 하실 수 있는데 믿기 어렵겠지만 우리 학생들은 스스로 선택하고 성장하기 위한 노력을 합니다. 이를 위해서 충분한 동기부여와 명문대 지나간 선배들의 경험과 노하우를 나눠줍니다. 저희 뉴파인의 많은 학생들은 성장의 기쁨을 느끼고 즐겁게 그리고 스스로 공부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욕심껏 새벽까지 공부합니다. 이런 즉석 상담도 하곤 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학생들이 열심히 하는 만큼 선생님들도 당연히 많은 희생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저를 비롯한 저희 뉴파인 선생님들은 우리 학생들이 성장하는 모습, 어머님들께 받는 진심 어린 감사 인사를 에너지 삼아서 오늘도 힘을 내고 있습니다. 저희는 앞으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많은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정리해보면 중위권 학생들은 기본 솔루션에 학습량 관리가 들어가고 상위권 학생들은 여기에 더해서 부족한 일 퍼센트를 채우기 위한 약점 극복 솔루션이 들어갑니다. 이로써 중위권 학생들은 상위권으로, 상위권 학생들은 최상위권으로 성장시킬 것이며 이건 저희가 가장 자신 있는 부분입니다. 솔빛중학교 내신 프로그램은 우선 이 학년 일 학기 시험 범위 테스트를 진행하고 그 결과에 따라서 레벨별 반 배치를 한 뒤 진행됩니다. 총 네 개 반이 예정되어 있고요. 이번 내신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모든 학생들은 학생들의 자발적 참여를 전제로 직접 한 명 한 명 만나보며 학생별 맞춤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그 어디서도 경험하지 못한 확실한 변화를 느낄 수 있도록 저를 비롯한 저희 선생님들 모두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이로써 솔빛중학교 수학 심층 분석 및 전략 세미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문의사항은 언제든 전화나 문자 남겨주시면 빠른 답변 드리겠습니다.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